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색화 무화통 처리, 무수태 무화통 처리된 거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laughs> 뭘까요? 이파리만 봐도 딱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좌측 주금소심, 우측 주금소심이에요. 둘 다 우리나라 뭐 비교적 지금은 굉장히 흔하고, 좌측이 바로 동광입니다. 우측은 채운이고요. 이 두 품종 무화통 무수태가 어떤 형식으로 되어 있는지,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던 도대체 뭘 오토라고 하고 무엇을 그 일반 소위 끼지꿈이라고 그러죠. 예, 그렇게 구분하는지, 자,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동광은 참 오랫동안 소위 왕자 자리를 차지했었죠. 일찍 나왔습니다. 굉장히 일찍 나왔고, 그리고 아주 각종 대회마다 수상을, 아주 최고상을 수상을 많이 했던 그런 작품입니다. 불과 작년에도 그랬나? 재작년에 제가 여러 군데 봤고요. 예, 그럴 정도로 둘 다 참 대표 품종이고, 동광이 잎도 탄력을 받으면 괜찮아요. 근데 이렇게 약간 건기가 있습니다. 수엽하고 권엽하고 중간 정도 단계고, 우측의 채운 같은 경우는 수엽이죠. 예, 그렇게. 그리고 동광보다 약간 세엽이에요. 동광은 한 중간 정도 크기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넓으면 1cm가 넘어요. 예, 그런 정도 크기로 성장을 하고, 자, 그 다음에 꽃은 둘 다 아주 대동소이합니다. 소심으로서 아주 품격을 갖춘 그런 꽃들이에요. 둘 다. 자, 이제 그러면 제가 이제 동광을 확대를 해서 한번 볼게요. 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게 동광 맞아 할 정도죠. 예, 그다지 확대만 하면 이게 제가 초점이 안 맞아요. 요 정도까지만 해도 될까요? 이쪽으로 좀 틀어서 이렇게 해서 맞추면, 자, 지금 현재 상태 보면 주금, 소위 이제 우리말로 바꾸면요, 주금은 일본말입니다. 예, 주금이라는 색은 우리나라에는 단어 자체가 없어요. 반면에 그거를 그대로 우리말로 바꿔보면 주황색입니다. 근데 이제 소위 몇몇 분들이 아주 강렬한 그런 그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뭐라고 표현하면 주홍이라고 합니다. 주홍은 주황색 범위보다는 홍색 범위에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 물감에서 보이는 수채화 물감이나 유화 물감이나 또는 아크릴 칼라를 확인해서 보시면 그거를 번역해서 이렇게 보시면 거의 홍색에 가깝습니다. 홍색 쪽에 가깝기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면 주황색이라고 해야 맞는데, 자, 그렇게 하면 제가 욕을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예. 그래서 <laughs> 그대로 주홍이라는 단어도 간간히 써요. 근데 이게 분명히 거의 그 색상에 가까울 정도로 진한 색상인데 색깔이 보면은 안에 주황색이 들어있고 엽록소가 살짝 덮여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이냐면 좀 칙칙한, 꼭 마치 얼은 색깔하고 유사하죠. 예, 그렇게 보입니다. 저게 그렇게 아주 맑은 주황색으로 핀다고 농도도 진하고, 예, 바로 요런 상태. 실제로요, 자생지에서 오토가 발견될 때 이 색상에 가깝습니다. 묻힌 거 빼고요. 묻히면 달라져요. 묻히면 막 발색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런데 그러면은 어떻게 구분한다 그랬죠? 주금화 오토는 주부판색하고 봉심 색깔이 똑같습니다. 그게 가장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기부 쪽, 꽃잎장 기부 쪽까지 색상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농도가 짙거나 또는 그 자연에서 아주 아주 저온이 잘 처리돼 가지고 주금색이 화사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계통은 주로 어떻게 보이냐면, 어떻게 돼 있냐면 엽록소가 제 스스로 벗겨지지 않죠. 제가 오토라고 표현하는 건 엽록소가 자기 스스로 벗겨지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상태도요, 그냥 두면 개화할 때 엽록소가 좀 벗어집니다. 완전히 아주 싹 벗지는 않는데 벗어져 가지고 농도 짙은 약간 탁한 색으로 개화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쭉 익혀두면 바로 자생지에서 이거는 오토인데? 네, 아, 이거는 그 엽록소가 빠져나가지 않는 그러한 품종에 다시 들어와. 자, 확률이 어느 정도로 어렵냐면요. 제가 이제 객관적일 수는 없습니다. 제가 이쪽 지역에서 황화를 한 150여 포기를 산채를 했다 그랬어요. 충남에서만 산채한 게 그렇습니다. 근데 주금화는 그보다 훨씬 많죠. 주금화는 대략 한 다 합치면 500포기는 될걸요. 그런데 본 것까지 포함입니다. 제가 산채를 잘 안 하니까 주금화는. 그 중에 오토는 제가 딸랑 하나를 제가 직접 산채한 건 하나예요. 예, 그런데 그것도 제가 직접 보고 산채한 게 아니라요.
같이 간 지인이 꽃을 따갖고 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지고 본인이 그걸 캐갖고 왔어야 되는데 캐갖고 안 오고 꽃만 따갖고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 2시간여 걸쳐서 그걸 찾았어요. 그게 전라도 같으면 못 찾아요. 꽃 난초가 많기 때문에. 충청도는 난초가 많지 않기 때문에 찾았던 겁니다. 그래도 2시간 걸렸어요. 그 찾는데. 그렇게 해서 찾았는데 12월, 제 기억으로 12월 2일에서 4일 사이에요. 그런데 눈이 왔었습니다. 지금 여기 여러분 보이시는 만큼 요거 똑같이 생겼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건 주금화 오토입니다 그랬어요. 그게 92년도 3년도쯤 되거든요. 근데 제가 굉장히 일찍 꽃을 알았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잘 이해를 못했죠. 근데 제가 이제 그걸 말씀을 드렸고 그 나중에 그 다음에 바로 개화했는데요. 당시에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일본 춘란도 들어와 있었고, 그리고 이제 한국 춘란도 주금화가 굉장히 이쁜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한테 밀리지 않았습니다. 나음은 나왔지. 제가 명명한 월주보다도 월등히 뛰어났으니까요. 예. 근데 제가 이제 그분한테 이제 그분이 발견을 했으니까 드렸죠. 드려가지고 그분이 굉장히 오래 키웠어요. 오래 키워서 이제 제게로 이렇게 한 분이 돌아왔는데 한 십몇 년 만에 돌아왔죠. 15년 만인가 이렇게 돌아왔을 겁니다. 근데 오는 중에 사고가 났어요. <laughs> 배달 사고가 나가지고 제가 받지를 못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있었던 그런 제 기억이 있는데요. 바로 색상이 이런 색하고 같았었다. 그리고 저희 보령 지역에서 나온 거 제가 파악하고 있는 거는 한 품종, 그거 알고 있는 그 소위 두룡리에서 나온 그 품종, 그리고 웅천에서 나온 한 품종이 있고요. 그러면 하나, 둘, 세 품종이죠. 이것밖에 못 봤습니다. 그만큼 나올 확률이 어렵습니다. 오토가. 근데 우리나라 굉장히 많잖아요. 그게 충남에서 이 보령을 국한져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객관적이지 않다 그런 거예요. 많잖아요. 우리 명명품들이. 경상도도 많이 나오고 전라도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 다 없어. 지금 이제 그 소위 이제 화통을 씌우고 막 해서 발색을 위해서 막 고생하고 이런 품종들은 다 도태됐잖아요. 이게 오토만 지금 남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자, 이거는 제가 안 따고 또 이제 개화했을 때 제가 다시 보여드릴 가능성이 있어요. 뭐 중간에 시집을 안 간다면 있을 겁니다. 예, 그때 또 다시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